오늘은 진한 해장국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서울 용산 이 효창공원역 근처에는 이 용산 3대 해장국집들이 있습니다. 그중 항성옥, 용문 해장국, 그리고 창성옥 이렇게 3개가 있는데요. 저는 이날 이 창성옥이라는 곳을 방문을 하였습니다. 용문 정통시장 이 산문길, 이 골목길로 쭉 들어가시면 창성옥이 있는데요. 창성옥은 용산 3대 해장국 집들 중에서 가장 오래된 곳으로 하여튼 항상 손님들이 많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거의 대를 이어서 영업하는 곳인데요. 이 식당 앞으로 한 차량 2대 정도 이 주차 가능하고요. 아니면 주변 빈 곳에 하시면 되고 바로 옆에 별관도 있습니다. 하여튼 이곳은 거의 100년 가게로 선정이 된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. 영업시간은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이고 이 쉬는 날은 따로 없습니다. 내부는 거의 신축해서 깔끔한 내부를 가지고 있고요. 그냥 테이블석으로 전부 되어 있고 좀 이른 시간이지만 손님들 되게 많이 찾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일단 메뉴판 보시겠는데요. 일단 메뉴도 거의 심플한 편이고 포장해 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곳이고요. 하여튼 또 이벤트도 이렇게 또 따로 진행 중에 있더라고요. 테이블에 있을 것 다 있고 이 해장국 주문하고 나면은 바로 좀 있으면 바로 해장국이 세팅이 됩니다. 해장국 생각보다 빠르게 나왔고요. 이곳에 해장국 나오면서 이 밑반찬들도 같이 나오는데 밑반찬 부족하면 셀프로 가져다 드시면 되고요. 깍두기 적당히 익어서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이 열무김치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밥도 상태 상당히 좋고 좋은 쌀로 찰진 그런 밥이었고요. 이 창성옥에서는 꼭 이 후라이 추가해서 드셔야 됩니다. 이 후라이는 500원이기 때문에 꼭 후라이도 같이 주문해서 해장국을 드시면 되는데요. 해장국은 이 소뼈 해장국으로 소뼈랑 우거지, 선지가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. 우리가 흔히 먹는 이 돼지뼈 해장국이랑은 좀 국물에서부터 되게 좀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상당히 좀 진한 그런 국물에 좀 속도 편안해지는 그런 맛이고 한 그릇 먹으면은 되게 포만감도 느낄 수 있고요. 소뼈다귀 같은 경우에는 딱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하여튼 좀 그때그때 약간씩 뼈 차이는 있는데요. 저는 이렇게 이날은 좀 살점 한 덩어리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뼈도 있었습니다. 소고기는 항상 부드럽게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. 선지도 적당히 깨주고 우거지랑 같이 먹으면은 맛있는데요. 일단 선지 되게 신선하고 식감 좋고 밥도 다 말아서 본격적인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창성옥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된 곳인 만큼 좀 나이 지긋하신 좀 어르신들이 많이 찾는 그런 곳이고요. 되게 속에 부담이 없는 해장국이기 때문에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고 거의 좀 보양식 한 그릇 먹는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해장국 밥 말아서 계란 후라이 이렇게 올려서 먹는 게 좀 창성옥의 해장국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냥 해장국을 먹어도 맛있지만 이상하게 이 계란 후라이가 들어가서 후라이랑 같이 먹으면 이 후라이에 있는 기름기 때문인지 뭔가 더 고소하면서 더 맛있는 식사를 할 수가 있고요. 하여튼 선지랑 이 살점이랑 소고기랑 같이 먹는 이런 식감과 맛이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입맛을 주는 곳입니다. 저도 오랜만에 방문해서 역시나 계란 후라이 넣어서 같이 먹으니까 다른 곳에서는 맛볼 수 없는 그런 맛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좀 만족스러웠고, 한 그릇 열심히 먹다 보니까 어느새 또 금세 또 다 먹어가게 되더라고요. 하여튼 밑반찬으로 나오는 김치들도 맛이 있고요. 참 누구나 하여튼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해장국인데, 하여튼 해장국이 좀 느끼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느끼하지도 않고 김치와 함께 먹으면은 또 깔끔한 맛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그릇 해장국입니다. 창성옥 오래된 곳에서 오랜만에 해장국 한 그릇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 서울 용산 3대 해장국은 하여튼 동네든 서울 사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 들어봤을 텐데요. 전에 이 한송옥에서 제가 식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, 하여튼 이 세 개의 항송옥, 용문해장국, 창성옥 이렇게 세 개의 해장국 집 중에 개인적으로 창성옥이 좀 제 입맛에 잘 맞지 않나 라는 생각 들었고요. 자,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